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우리 어, 며칠째죠? Day 이십. 자, 오늘은 day 이십, 아니다, 이십일이다. <laughs> 여러분, I'm sorry. 자, it's twenty-one. 자, 이십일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요번 주 우리가 배우는 사운드, 글자와 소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 공부하실 우리의 그 글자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보이시죠? 자, 첫 번째 글자 여기다 써볼게요. 첫 번째 글자는 여러분들 J라고 합니다. J. 자, 소리는 잘 따라하세요. J, J. 자, 다시 한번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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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입니다. 두 번째 글자. 자, 두 번째 글자는 얘 이름은 우리가 K라고 해요. K. 자, 소리는 크, 크. 다시 한번 K, 크, K, 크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책은 오십이 쪽을 펴주세요. 자, 오십이 쪽을 펴주시고 지금부터 이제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자, 우리가 이렇게 줄이고 그다음에 색깔 이렇게 바꾸고, 자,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ready? 자,
Longman Phonics, Mentor Joy one. Book one, Single Consonants and Short Vowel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Unit five. Consonants J, K, L, R. Beginning consonants J, J, K, K.
자, 이제 시작할게요.
Listen and learn the sounds and letters.
자, 잘 들어주세요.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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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 jam.
그쵸? 자, 소리가 어떻게 났어요? J, J. 그쵸? J, J. 자, 그러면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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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이렇게 소리 내면서 써보십니다. 자, 두 번째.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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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e, kite.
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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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자, 이렇게 소리 내면서 세 번씩 쓰기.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봅니다. 얘 이름은 J, 소리는 J. 얘 이름은 K, 소리는 K. 자, 그럼 이제 이 밑으로 가서 여기에 들리는 소리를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들리는 소리를 자, 준비해 주시고.
Listen and circle the sound you hear.
Number one. K, K. Key. Key.
자, 첫 번째.
Number two.
Number one, key. 무슨 소리로 시작했죠? K, K, key. 그쵸. Very good. 다음, number two.
J, J. Jeep. Jeep.
자, number two, J, J, Jeep, Jeep. 그렇죠. J, J, J. 다음, number three,
Number three. K, K. King. King.
king, king. 그렇죠. K, K, king. 다음, number four,
Number four. J, J. Jacket. Jacket.
J, J, jacket, jacket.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다음 연습 문제로 갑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각자 그림의 이름을 듣고 여기에 보면 시작 소리, 시작 소리를 듣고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먼저 동그라미 쳐주세요. 자, 그럼 들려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안 멈춰 하나만, 일 번만 같이 해보고 이, 삼, 사, 오, 육 번은 안, 멈, 안 멈출 거예요. 자, 그러면은 들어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제 나옵니다.
Listen, circle, and write the beginning sound.
Number one. Kite, kite.
무슨 소리로 시작했죠? 크, 크, kite, kite. 오케이, K, 크 소리 났죠? 다음 number two, 이제 여러분들이 해보십니다.
Number two. Jeep, Jeep.
Number three. Kangaroo, kangaroo.
Number four,
Number four. Jeans, jeans.
number five,
Number five. Jelly, jelly.
number six.
Number six. King, king.
자, 다들 잘 들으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 자동차는 이 커다랗고 막 이 사막이라든지 이런 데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있는 자동차. Jeep, Jeep. 시작할 때 무슨 소리로 시작했어요? 저 J, J. 다음 number three, kangaroo, kangaroo. 크, 크. 저 K. 다음 number four, 청바지예요. Jeans, jeans. J, J. 그쵸? 다음 number five, jelly, jelly. J. 그쵸? J, J. 다음 number six, king, king. 저 K, K. 자, 그러면 이제 쭉 다 했고요. 다시 한번 들으면서 자, 다시 듣기 그리고 따라해 보시고 그런 다음에 글자를 써보고 소리를 얘기해 주세요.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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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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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자, 이렇게 해서 글자하고 소리하고 연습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